예, 안녕하세요. 요염한곱등이입니다. 예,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녹화해서 영상 올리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예, 그 다른 뭐 유공, 유공카페 유해한 공식 팬카페 쪽이나 뭐 이런 데는 제가 군자 카페 같은 곳에는 제가 그 예, 기부 내역을 제가 다 공지를 했어요. 예, 이게 그 보시면은 여기 이런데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써놓잖아요. 그 어디 보자. 이 영상으로 발생하는 에, 수익금은 미랄복지대한 재단 장애인복지 후원금으로 쓰인다라고 예, 이렇게 써놨는데, 에, 실제로 이거를 제가 말씀을 어떻게 들을지 몰라서 영상을 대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이게 어떻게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이게 영상에 조회수가 올라가잖아요. 조회수가 올라가면은 에, 제 쪽 애드센스라고 있어요. 이게 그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본 수만큼 이제 돈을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일에 지급이 되어 있고 최근 결제는 그렇고요. 그, 그 뭐, 그 뭐, 찍는 사, 그 달이나 그거를 좀 쓰긴 했어요, 솔직히. 예. 왜냐면 그게 <laughs> 있어야지 제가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 중간에 약간 분실한 것도 있어서 예, 하나 샀다는 거 그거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현재 잔액 팔십일 달러면 이제 한 팔만 원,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되겠죠. 이거는 아직 지불이 안 된 거고. 예, 한, 한 달에 한 만 원 정도가 쌓여요. 만 원 좀 남짓하게 마, 뭐 많이 쌓일 때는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쌓이는데, 예, 보통 만 원 쌓일 때도 있고, 뭐 적게 쌓일 때는 만 원도 안 쌓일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 여러분들이 그, 이거를 어떻게 예, 이용이 되느냐, 그거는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밀알복지재단에 어차피 제 이름 다 알거든요. 그, 다 알아요. 그래서, 음, 이렇게 밀알복지재단이 있는데, 그 제가 그 보시면 그 사랑의 열매라고 그것도 있는데, 이게 예전에 사랑의 열매가 한번 그 비리 때문에 그 예, 장애인 복지 후원금으로 그 비리가 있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 거기는 조금 예, 돈을 넣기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피-, 선택을 한 게 밀알복지재단이고, 이거는 구-, 그 물론 이제 해외 아동에 대해서도 막 그 도움을 주지만, 어, 장애 아동이라든가 그 독거노인 후원이라든가 그 다방면으로 이제 봉사를 해서 이제 그 돈으로 지원을 해주는 사이트고, 예, 이 사이트가 어, 그, 아, 이게 생각이 안 나네. 그 재무 쪽에서는 되게 투명하다고 그 상도 받고 이래서 그거 믿고 이제 거기다 후원을 하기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이들 만드는 후원이 어, 작년 십, 아니 십오 년, 예, 십오 년 사월부터인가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정기 후원으로 처음에는 그 일 년으로 돼 있는데 정기 후원, 후원으로 바뀌었어요. 그 원래 일 년이 한도였는데, 그래서 내 후원 내역으로 들어가서, 아, 감기가 내 후원금 납입, 납입 내역, 그래서 이천십육 년엔 한 건만 조회가 되죠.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에는 제가 만 원이 이렇게 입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고 이제 이, 이월에도 나갈 거고, 이거 이천십오 년은 예, 이렇게 사월 이십칠일부터 납부를 해서 예, 매달 이제 말일에 만 원씩 잘라가는, 빠져나갔는데, 이게 그 만 원씩 빠져나가서 이제 구만 원, 작년에 구만 원, 올해 만 원 하고 이제 이월에 하나 빠져나갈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십만 원이고, 예, 다음 달 되면 십일만 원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이게 한 달에 애드센스가 이게 꼬박꼬박 돈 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 보시면 애드센스, 아이고 애드센스를 꺼버렸네. 애드센스를 들어가 보시면 최근 결제이라고 해서 한 달에 꼬박꼬박 돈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막 그 십 달러, 아니 백 달러가 모여야지 이게 저한테 지불을 해줘요. 그, 그, 그 해외 송금 수수료가 만 원 정도 붙고, 그 이게 신한은행에서 쓰는데, 신한은행에서 제가 수수료 우대를 받아서 만 원밖에 안 떼고 들어오는 건데, 그것도 십분의 일, 사실상 십분의 일, 예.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와서 제가 그거 돈으로 이제 기부를, 통장을 따로 만들진 않고, 예, 계좌로 송금해서 쓰고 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수익이 유튜브로 이렇게 난다고 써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예, 이득이 많이 나고 이런, 솔직히 이런 시스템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그 학교를, 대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으로 그 제가 그 확실히 관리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리를 솔직히 어려워요. 이게 그 저도 학교를 다니고 대학에 다니고 이래서 크레딧 보시면 그 여기 이렇게 쌓여가고 있죠. 어, 시, 뭐 십 달러, 뭐 칠 달러, 어떨 땐 육 달러, 아, 이때는 또 잘 나갔네. 십 달러씩, 팔, 팔 달러씩 이렇게, 예, 수익이 계속 나는데, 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말로만, 예, 입만 털어서 막, 입만 털어서 뭐 어디 장애 재단에 기부하는데 후원금으로 쓰이는데 이게 후원금으로 쓰-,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 제대로 돈을 내고 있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거잖아요. 또 이게 요즘 하도 막 후원금으로 장난질을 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예, 여러분들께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기부는 올해, 원래 올해 삼월까지가 마지막이어서 삼월, 올해 삼월 이전, 이 마지막 이었어요가 아니라 마지막이 되는데, 예, 일, 그, 다시 연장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만할게요 라고 말하지 않으면 계속 기부를 하는 걸로 바꿔놨습니다. 네. 그래서 그, 뭐, 영상 찍어주시는 분들도 그 뭐, 싫어하시, 싫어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 뭐, 약간 좀 그렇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대부분 다 찍어주셔서, 예, 뭐, 구독자도 지금 팔백육십이 명 있고, 조회수도 삼십만, 삼, 삼십삼만 이렇게 있는데, 예, 물론 이제 그 아프리카 뭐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 막 정말 유명하신 분들은 제가 그 수입을 못 따라가죠. 그분들은 수입이 몇, 저희 몇, 몇백 배, 몇, 몇천 배까지도 갈 것 같아요. 몇 억, 억 단위로 버시니까 이게 억이라고 해야 맞겠죠. 천 배 막, 어, 정말 잘 버시는 분은 뭐 한 달에 천, 천만 원도 번다고 하시니까 한 천 배 정도 되구나. 천, 천 배, 뭐 백 배 이렇게 버실 텐데. 아쉽게도 그 한국 유희왕은 판이 작고, 예, 대회 영상도 솔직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 이게 정말 아쉬운 건데, 유저 수가 되게 적어요. 옛날보다는. 지금 황금기가 아니라 많이 쇠퇴를 해서 유희왕 자체도 솔직히 저도 많이 그 회의감을 느끼고 있고 항상 그런 적이 많아요. 그래서 예, 저도 이제 할 수 있는 한 계속 하려고 하기는 하는데, 예, 아무래도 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이 어렵다 보니까, 예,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이 그, 그, 뭐, 그 막 플레이 오류 짚어주시는 것도 저는 고마워요. 예, 고맙고, 왜냐면 제가 그 일을 하느라 그 대회 영상을 찍는다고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막 카운터 갔다가 누구 얘기 들어갔다가 어디 화장실도 가고 음료수도 먹고 이래가지고 그 백 퍼센트 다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말은 이제 매장 저지라고 말을 하는데 그 심판이라고 말을 하죠. 하는데 제가 모든 그 카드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무슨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도 잘 모를 때가 있고, 하물며 이제 제가 아예 안 쓰는 카드도 예, 알기가 어려워요. 그 저도 막 이 카드를 다 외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아, 그래서 좀 솔직히 그 부분은 제가 그 유튜브 분들께 많이 죄송도 하고, 이제 올리는 분들께도 이제 결승 영상 하시는 분들 약간 쪽팔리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노력을 해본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네요. 솔직히 그, 근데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는 저도 말씀을 확신을 못 드려요. 그래서 이거 그 사실 팩 뜨는 영상을 하면 계속 하면 좋은데 제가 또 돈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그렇게 남아 도는 편이 아니에요. 그 팩 보면은 비싸잖아요. 이게 그 뭐 일본판은 뭐 국내에서 오만 원, 육만 원 이러고 한국판은 만 육천 원 이런데 한국판은 별로 상관이 없어요. 원래 저도 뜯을 거라. 근데 일본판은 좀 어렵습니다. 일본판은 가격이 어느 정도 비싸고 이게 물건을 팔아봤자 이게 되는 돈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엉뚱하게도 이제 듀얼리스트 엔튼이나 뭐 골드 시리즈 팩이 조회수가 너무 높은, 이것도 프리미어 팩 십도 이렇게 조회수가 육천 이렇게 되는데 대회 영상이 그렇게 안 돼요. 대회 영상도 많은 게 뭐 이천, 이천이 정말 많은 거예요. 솔직히 이천도 많은 것 같아요. 옛날 영상은 이제 되게 많은데 그 조회수가 많은데 요즘 영상은 많이 오백, 천 이렇게 떨어져서 그거는 제가 홍보를 할 수, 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최대한 영상 이쁘게 만들어서, 예, 최근에 또 프로그램 바꿔서 윈도우 무비 메이커 쓰다가 좀 그 보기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많이 바꾸고 했습니다. 에, 뭐 제 입장, 제 수준에서 노력할 수 있는 정도는 이 정도고, 여러분이 이제 많이 봐달라, 강제로 이제 막 광고 봐주시고 뭐 영상 봐주시고 뭐 그런 거는 제가 부탁을 안 드릴게요. 부담스럽잖아요. 솔직히 그 강요하는 것 같고, 기부도 마음에서 우러나야 하는 거지. 남이 하라고 해서 내 마음에 와 이거 기부하니 기분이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코가 그러니까 그 그냥 틈나시는 대로 새로운 영상 보여 올려와 올라오면 예, 심심할 때 이제 드문드문 봐주시고, 예, 광고는 내키지만 하시고 안 하셔도 되고, 예, 편한 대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 이름 나는데 어차피 다 하니까 어, 제가 그 식별을 보호받기가 어려워, 이 일을 하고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돈이 제대로 쓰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학기 시작되는데 또 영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올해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부하는데 도움 주셔서 감사를 하고요. 또 이제 다양한 콘텐츠라고 해도 이제 대회 영상이나 팩 뜨는 영상이 다겠지만 그런 거 위주로 해서 예, 올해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또 이렇게 또 팩 같은 거 뜯으면 조만간에 또 일본에도 골드팩 나오는데 그거 조금 해서 뜯어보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